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좀 내드리고 싶은 리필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오피셜 트럼프 코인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오피셜 트럼프가 지금 현재 플러스 5.09% 이렇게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옆을 가보시게 되시면은 오늘 뭐 전쟁 났습니까? 아, 미나코인 마이너스 14%. 그리고 지금 현재 거래 대금 순으로 봐주시게 되시면은 XRP 리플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2%, 4.2%, 그리고 비트코인도 마이너스 2.28%, 그리고 이더리움이 좀 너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너무 속상한데, 그러나 계속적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마이너스 4.52%, 이렇게 좀 하락이 전체적으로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시면은 상승하는 코인은 지금 현재 한 7개 정도 됩니다. 상승하는 코인은 7개이고 모두 다 지금 현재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한 4%까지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플러스 5.18%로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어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다? 시장보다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피셜 트럼프가 과연 어디까지 좀 상승을 할 수 있을까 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좀 요 구간 좀 별표를 쳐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구간, 요 구간까지도 좀 별표를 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가가 또 상승을 하게 되면 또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밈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한 번에 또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러나 지금 현재 241선에 대한 저항을 맞고 떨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한번 양봉 나오고 다시 한번 음봉, 그리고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음봉으로 좀 나오게 되면은, 양봉으로 나오게 되면은 어떤 패턴이 좀 이어질 수가 있어요? 양음양 패턴이 좀 이루어질 수가 있다. 양음양 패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단기간에 좀 한 15%에서 한 18% 정도 상승하는 그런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요 패턴이 좀 나오게 되면은 또 오피셜 트럼프 코인을 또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 단기간에 몇 프로 정도 수익이 날 수가 있다? 143% 이상 수익이 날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주봉상으로 좀 봐주시게 되시면 좋겠는데요. 지금 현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현재 채널을 좀 봐주시고 있는 코인은 지금 현재 주봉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하락 쐐기형이라고 해서 이제 폴링 웨지 패턴에 대한 상단을 돌파를 하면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터졌죠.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되면 입구만큼 갈 수가 있어요. 입구에서, 바닥 입구에서 상승을 했던 폭만큼 보시게 되시면은 한 139% 정도, 139% 정도 상승이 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우리가 만약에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 139% 이상 여러분, 투자라는 길은 혼자 걸으면 두렵고 막막할 수 있죠. 그래서 저희는 처음 시작하는 분들께 좀 든든한 힘이 되고자 합니다. 밈코인 투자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있는데 또 도지를 매수를 해야 되는지, 페페를 매수를 해야 되는지, 시바이누를 매수를 해야 되는지, 플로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도대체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나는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초기에 좀 지원금을 받고 좀 든든하게 좀 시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투자 지원금 100만 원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여러분들에 대한 첫 걸음을 지금 이제 응원하는 마음에 좀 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좀 시작은 잦지만 함께할 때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저희는 투명하고 진실된 소통을 통해서 끝까지 곁을 지킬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래서 좀 도전을 믿고 그리고 밈코인을 좀 매수를 해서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 보고 싶다, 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좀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2134-8406 미미라고 연락을 주시게 되시면은 바로바로 투자지원금 싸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앞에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몇 프로 상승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143% 상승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요 구간에서는 몇 프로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139% 정도. 거의 보시게 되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한 4% 차이밖에 안 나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에서 터진 이 매수 거래량은 주가가 지금부터는 상승할 수 있는 상승 추세를 탈 수 있는 그런 코인, 그런 양봉인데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 입구만큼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요 구간까지 같이 한번 우리가 좀 화이팅을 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이해라고 좀 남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거래대금 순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메이저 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하락이 갑자기 왜 나오는지 우리가 좀 이유를 좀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일요일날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매집 활동이 굉장히 활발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거래는 월요일이 가장 많다. 개인 투자자들이 일요일날 매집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흔들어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월요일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흔들어 주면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좀 하락을 시켜가지고 지금 현재 누구를 털려고 하고 있다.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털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현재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121선에 대한 돌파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121선에 대한 돌파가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얼마까지 갈 것이다. 땡땡땡땡 원까지 좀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어서 1차 목표가까지 같이 한번 좀 받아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이제 중국을 좀 제압하는 것보다는 좀 협력하는 게 미국이 강해지는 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에 대한 협력이 미국에 대한 성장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밝혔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핵실험 재개 의지를 재확인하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군사적 움직임에 대해 주시하며 신중한 대응에 대해서 시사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였고요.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이제 중국에 대해서 펜타닐 단속대 관세 10%에 대한 포인트 추가 인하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펜타닐 단속에 중국이 적극 협조할 경우 관세를 완전 폐지할 가능성도 주겠다. 폐지할 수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중국은 희토류 수출 통제를 1년간 중단을 하고 반도체 기업 넥스페리아에 대한 자동차 차량용 반도체 수출 금지도 완화하기로 하였습니다. 중국은 미국산 대두 등 농산물에 대한 관세 조치도 중단을 하고 미국에 대한 대두유, 대두동 농산물에 대해서 대규모 구매를 시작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과 중국에 대한 이런 관세 무역 전쟁에 대한 긴장이 좀 완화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시장은 지금 이제 트럼프 밈코인만 어떻게 하고 있다, 좀 상승을 좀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트럼프 미디어 블록체인 예측 시장에 대한 진출을 하였고 그 진출로 인해서 트럼프 밈코인이 한 8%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지금 이제 탈중앙화 예측 시장에 대해서 사업을 확장을 하였고 트럼프 미디어 지금 현재 탈중앙화 예측 시장에 대한 진출로 확장을 할 것이다, 진출을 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서 트럼프 밈코인이 지금 현재 8%대로 상승이 나왔다라는 그런 내용 되겠고요. 그리고 트럼프 일가가 채굴 기업 비트코인을 트럼프 일가에 대한 채굴 기업이 아메리칸 비트코인이라고 있는데요. 아메리칸 비트코인이라는 기업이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2,300억 매수를 해가지고 오피셜 트럼프가 지금 현재 8% 이상 상승을 했다라는 거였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참여한 지금 현재 아메리칸 비트코인 아들 에릭 트럼프가 여러분들 설립을 했죠. 그 설립한 기업이 여러분들 지금 현재 뭐를 하고 있다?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전략적으로 매수를 해주겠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서 재무 비축에 사용을 할 것이다. DAT에 대한 기업에 대한 이런 활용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오피셜 트럼프가 8% 이상 상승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메리칸 비트코인 지난 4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차남 에릭 트럼프가 주도를 해서 설립을 했는데 지난달 미국 나스닥에 또 상장을 했어요. 아우, 대단하네요. 비트코인 채굴과 동시에 비트코인을 전략적으로 비축하는 treasury에 대한 전략까지도 채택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중장기적으로 상승할 것을 미리 알고서 아메리칸 비트코인을 에릭 트럼프가 설립을 하였고, 이 설립을 한 자금 갖다가 나스닥에 상장을 하였고, 나스닥에 상장을 해가지고 뭐 유상증자 그리고 뭐 전환사채를 써가지고 지금 돈을 왕창 땡겨가지고 다시 한번 비트코인에다가 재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밈코인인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좀 간단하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얼만큼 상승할 것인지 여러분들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대응 전략 같이 한번 좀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